오랜만에 소식을 전하는 것 같습니다. 글물학세, 아, 글로벌 물류학과인 세명대학교 이재근 교수입니다. 어, 뭐, 이제, 이제 시간이 흘러서 이제 벌써 몇 번째인지도 가물가물합니다. 아마 글물학세 일곱 번째 시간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오늘은 좀, 어, 그동안 했던 뭐 이렇게 글로벌 물류나 사 차 산업혁명이나 뭐 이런 거하고 조금 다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인생이, 예, 오늘의 얘기는 조금 좀 추상적이고 가치관적인 얘기죠. 아, 여러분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어, 누구나 인생을 살죠. 근데 인생을 왜 사냐 이렇게 물어보면, 아, 그냥 뭐 죽지 못해 살아요. 옛날 어르신들 그렇게 말씀 많이 하죠. 어, 뭐, 어, 그리고 다수, 대다수의 사람들은 너 인생 왜 살아? 어, 행복하기 위해서, 어, 살죠. 음, 그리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우리 대한민국이, 어, 자본주의 체제를, 시장경제 체제를 따르기 때문에, 어, 행복하기 위해서 행복의 조건 중에 뭐 물론 여러 개가 있겠죠. 어, 행복의 조건 중에 여러 개가 있을 텐데 그 중에, 어, 돈 중요하죠. 어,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왜 이 얘기를 하냐? 아, 뜬금없이, 아, 여러분들 글물학세에, 어, 관심을 가지고, 어, 이렇게, 어, 저희 그 글물학세에 와서 공부를 하게 되면, 아, 돈이 가까운 미래에 돈이 생길 거고, 그래서 이 돈이 여러분의 어떤 몸과 마음을 풍족하게 해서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어떤 기초가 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자, 프랑스의 뭐 실존주의 철학자라고 얘기를 해요. 어, 저도 개인적으로 잘 모르는데, 어, 폴 사르트르, 뭐 full name을 하면 장 폴 사르트르라고 하는, 어, 철학자가 있다고 해요. 어, 저도, 어, 개인적으로 관계는 없지만 이 사람이 했던 얘기 중에, 아, 매우 유명한 말이 있어요. Life is 비씨디. 어, 인생은 비씨디다. 아, 그래서 B는 뭐겠어요? 아, 이게 스펠링이 잘 안 써지는데 birth다. 어, 탄생. 인생, 인생은 일단, 어, 태어나야지 인생이 시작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B가 나오면 이제 D는 뭐겠어요? 이게 끝은, 인생의 시작은 birth로 시작하고 인생의 끝은, 어, death죠. 아이고 아이고.
D A I 스펠링이 영 음, 안 좋은데 어, 펜이 없어서 어, death, birth에서 어, 뭘 통해서 C를 통해서 death로 간다 하는 얘기다. 그래서 인생은 태어나서 C를 하다가 어, 죽는다. 아, 그럼 C가 뭘까요? 어, C가 C가 이게 마우스로 쓰니까 잘 안 써지는데 choice, 어, choice입니다. Choice, 우리나라 말로 하면 선택이죠. 그래서 우리 우리 우리네 인간들은 태어나서부터 아, 물론 태어나는 거는 본인의 선택은 아니었죠. 어, 부모님의 선택이었겠지만 어쨌든 본인이 태어나고 나서부터는 끊임없이 선택에 내몰리게 된다. 자, 여러분들 이 지금 영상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도 어, 매우 중차대한 선택을 할 어, 상황이죠. 어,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하게 되는, 인생이 행복할지 안 행복할지를 결정하게 되는 어떤 선택의 기로에 있다. 그런 선택을 할 때, 어, 어, 뭐예요? 어, 미래를 내다봐야 된다. 그 미래를 어, 결국은 뭐예요? 글물학세가 아, 줄 수 있을 거다라고 어, 저 이재근은 어, 자부합니다. <laughs> 아, 좀 쑥스럽네요. 자, 오늘은 어, 어, 요 영상이 마지막이 될지 아니면 한 번 더 또 얘기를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글물학세 일곱 번째 시간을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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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추석 명절 전에 한번 또 어, 볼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만약에 못 그러면 명절 잘 보내시고요. 음, 어, 꼭 이천이십삼 년도에 여러분들을 어, 세명대학교 교정 어, 그리고 우리 강의실에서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해 봅니다. 예, 고맙습니다.